어느 늦은 오후 폐차장을 찾은 오늘의 주인공.
저런 거 느낌 나오는데? 저거,
찾고 있는 물건이 있나 본데요.
어? 아까 이런 느낌인데?
한눈에 봐도 썩은 차.
네, 이거 너무 오래된 것 같고. 아, 이거. 아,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저기 치근덕 대보지만 오늘은 별 소득이 없나 보네요.
없어. 저희가 이 SUV를 애타게 찾은 이유,
전 세계가 주목하는 프리미엄 KSUV의 근본, 귀빈들을 날려버릴 soft top과 함께 코란도가 돌아왔다.
청룡쇼바 시즌2를 <laughs> 시작합니다.
가볼까요?
오!
오, 어때요?
좀 센데? 생각보다. 오오오.
오, 약간
오, 이거 많이 뜨는데? 점프했다가 이렇게 앞으로 가실 수도 있거든. <laughs> 이거 슬립 나셔가지고 여기 앞으로 가실 수도 있거든. 네, 우선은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만들어야죠. 네, 이제
만들어야죠.
본격적인 작업 시작 전에 픽플러스 공식 파트너사인 인터넷 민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시청하거나 집에서 컴퓨터 작업을 하고 게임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인터넷 설치, 인터넷 민족에 전화만 주시면 복잡한 상담, 접수, 설치 과정을 빠르게 도와드릴 뿐 아니라 마진 남김없이 현금 지원과 더불어 구독자분들에게는 4구짜리 공유기 무상 지원 혜택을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지금 네이버 검색창에 인터넷 민족 검색하셔서 픽플러스 구독자 혜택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작업은 어렵지 않습니까?
아, 오늘 작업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겠는데요.
<laughs> <laughs> 어디가? <laughs> 어디 가냐고. <laughs> 좋았어. 있어요?
죽었다 이제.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뒷모습이 있어.
<laughs>
그 원래 그 청룡쇼바 그 느낌이 있어.
야, 내가 볼 때는 저번 그랜저는 비교도 안 돼. <laughs>
근데 생각보다 좀 부드러운 것 같은데?
부드러워. 부드러운데 이따가 봐봐 이제. <laughs>
<laughs>
아, 20km.
진짜. 근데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진 않는데?
그전에는 몇 킬로로 했죠?
그때도 한 20, 30km로 했어.
20, 30km.
네.
지금 20km가 이 정도.
네.
30km면 좀 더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야, 이거, 야, 이거 너무 위험한데? <laughs> 나 여기 박았어, 그리고. 우와! 지금 괜찮죠?
재밌는데요?
그쵸? 아직은. <laughs> 아직은 재밌겠지.
<laughs> 우와.
느낌만 한번 봐봐. 안전벨트 있으니까. 네. 가볼게. 20km? 앞에는 그렇게 심하진 않아. 그렇게 심하진 않아. <laughs> 아, 앞에는 괜찮네.
선생님, 저 안 괜찮아요.
괜찮아. 벨트 안 매면 진짜 나 아까 여기까지 날라왔어.
네.
진짜 농담 아니라 뒤에서 점프해서 여기까지 날라왔어. 이거 봐, 이거. 이거 심하죠?
네.
이거 봐, 이게 낮은 게 심하네?
너무 아파요.
좋았어. 네, 저희 지난번에 그 청룡쇼바 작업을 하고 나서 직접 타보기도 했었는데 그랜저에 비해서 앞에가 이제 아무래도 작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림이 조금 애매하긴 하더라고요. 앞에는 왜 안 했던 거죠, 우리가?
앞에는 이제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약해 가지고 충격을 계속 주기적으로 주면 이제 파손될 것 같은.
아, 파손될 수도 있어. 그래도 게스트분들 모시기 전에 완벽한 그림과 안전. 왜냐면 이게 지금 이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뒤에가 높고 앞에가 낮으니까 약간 사선으로 돼 있어서 그런 것도 이제 부분을 좀 고려를 해서 앞에까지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네.
얘가 어쨌든 충격을 계속 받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일단은 쇼바를 뺄까요?
아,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딴 데 받칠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여기다가 파이프 이렇게 넣는 방법밖에 없네.
그래, 예. 그쵸. 그거밖에 없어.
방법이 없어요.
예. 가격이 맞아요.
일단 출발!
출발.
연구원들 테스트하는 거야.
아, 연구원 테스트.
아.
일단 잡진 않을게요, 저는 뭘. 벨트도 안 한 상태고. 시트는 달긴 달아야 될 것 같다. 안정감이 너무, 앞에가 너무 뚫려 있어가지고.
뭐라 그러는 거야? 안 들려.
아니, 혼잣말 하는 거야. 어떻게.
우와!
어우, 씨.
야, 이거, 이거 갖고?
어우! 어! 이거 너무 심할 것 같은데?
뭐,
일단 한 번만 맛배기로.
와! 씨. 아! 씨.
<laughs> 모가지가 너무 아파.
오! 나 우와, 나 이렇게 높이 떠본 적 처음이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어우, 무서워, 씨.
뭐? 아! 우와, 씨. 아. 오. 야, 존나 아파. 아. 벨트 맸냐?